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그 자체예요.
라. 잠깐만, 행운의 장갑이라고? 최적의 아이템을? 아니, 나 이거 갈래. <laughs> 이번 판은 요거로 갈 거니까. 일단은 판테온을 좀 해볼 생각이긴 해요. 간단히 말해서 판테온한테 루난, 거인의 결의, 거기다가 이제 피바라기까지 넣어주면은 너무나도 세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이게 판테온이 왜 세냐면은 판테온이 죽창을 추추추추추 하는데 얘가 그게 다단히트거든요. 그 다단히트에 루난이 다 터지면서 데미지가 파파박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거 더 넣자. 라칸? 라칸 만들자. 만약에 판테온이 진짜 만약에 팍 나와주면은 또 그거 몰라요? 확인이요. 판테온 딱 나오면 그냥 게임 터져. <laughs> 나중에 이제 속삭임 덱을 할 건데 사이펜이 들어가야겠죠? 판테온 나왔네. 아, 판테온 팔아줘! 오케이, 고마워요. <laughs> 좋습니다. 생생아 저리 가라고. 아, 생생아 저리 가라고. 나이스 생생아. 그럼 카이사한테 절대 안 오죠 이러면? <laughs> 체력이 12 남았어, 12. <laughs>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안 와. 왜냐, 이 친구 자체가 이제 체력 높은 한테 가거든요? 재생의 바람으로 살짝 버텨본다? 고요 필요 없어. 얘만 있으면 돼. 아, 이거 져버려가지고. 아, 그냥 카이사 쓸 걸 그랬다 계속. 뭐 나왔니? 오, 나이스. 이제는 팝시다. 일단 얘한테 넣어놓을까요? 아, 대충 이거 가져가자. 보자, 먹어보고 다 먹어버려 그냥. 레버 팝시다. 판테온 찾아. 그렇지. 얘 들어가고 전사 하나 넣자. 일단 얘한테 넣어놓읍시다. 들어가고 수은 하나, 거기다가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계속 터지면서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 이거 아니다, 좀만 기다려보자. 여기다 이제 피바 들어가면 깔끔하겠죠? 누가 가나 근데? 그나저나?
판테온 하나 더요. 차라리 얘보다 얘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와, 아니지. 딱 좋은, 잠깐만. 이거 빠지고 얘 들어가고 얘가 빠지고 사전사가 들어가는 게 맞겠는데? 오케이, 일단 이렇게 갑시다. 그 다음에 크립에서 대검 하나 먹고. 아, 이게 <laughs> 피흡이 없어 지금. <laughs> 피흡이 없어서 살짝 애매해요. 사일러스로 하나 사일러스가 빠질까? 안녕하세요, 대검 먹으러 왔습니다. 좋아요. 여기 이거밖에 없어. 큰일 났다. 대검을 못 먹는다. 수은, 야스오한테 수은 같은 거 딱 하나 맛있게 넣어주고. 아니야, 기다려봐. 야스오한테 일단은 판테온도 이성 안 나왔으니까 조금 보고. 와, 근데 이거 루난이 역시 답이었네. 와, 루난 이거 루난 데미지 봐. 아니야, 비취 용술사. 이렇게 판테온 이성. 와, 내 쓸지 이거 쓸지를 쓸 데가 없다. 피읍이 없어서 큰일 났네. 아, 근데 세다 그냥. 루난 있어서. 와우. 대검. 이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구나. 대검 무대. 좋았다 이거. 대검은 못 참지. 자, 야스오한테 이거 넣어주고. 야스오한테도 수은을 넣어야 되나? 그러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지 또. 이거까지 돌려버릴까? 쇼진? 나이스 쇼진. 오케이. 전사 두 개를 빼고 거석을 넣어가지고 피해 감소를 시켜버릴까 이렇게? 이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솔직히. 와, 너무 세다. 이게 맞았다. 딱 이거다. 이건 일단은 그러면은 구랩을 가서 판테온을 더 뽑던가. 어차피 별로 안 남았어요 사실. <laughs> 근데 이거 테라한테 거석 해주고 얘네 셋이 묶어주는 거, 주요딜러 묶어주는 거 너무 좋다. 거기다가 바드가 좀 한 번씩 써주면은 또 이거 4, 5코, 3, 4, 5코, 5코 올라가고. 이건 뭐냐? <laughs> 야스오 죽겠는데? 아, 야스오랑 세라핀이랑 자리 바꿔야겠다 이거. 그렇지, 요런 식으로 바드가 묶어주는 게 좋. 가만히 있어봐요. 얘 왜 이렇게 세요? 뭐가 이렇게 센 거야? 자크가 죽질 않는데? 와, 이 친구 7렙, 10렙이야? 레벨업 떴구나. 그러니까 판테온 자체가 그러니까 피바라기. 잠깐만요. 테라 이성이라고요? 어째 더럽게 세긴 했어요. 그렇지. 스킬 써줬고. 그렇지, 버텨. 어떻게든 버텨. 버틸 수 있잖아 이거. 그렇지, 세거든요.
이거는 9레벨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쇼부를 치는 게 맞다. 아, 가구이를 먹을 걸 그랬네. 근데 이것도 나쁘진 않아 보여요. 이 세라핀 이렇게 사용하는 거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나중에. 내려서 걸어오고 있다고? 근데 그래도 여기 다 모여있어가지고 내가 그래도 쉽게 잡지 않을까? 그렇지, 야스오 너무 잘해주고. 여기서 야스오 2성에다가 판테온 3성만 나오면 깔끔하겠다. 아, 그냥 이기네. 뭐야, 아닌가? 그냥 이긴다고 해주면 안 되니? 그렇지. 아, 이래서 루나를 넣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얘가 죽창을 쓰게 되면은 어쨌든 다 4회인가 5회인가 그 정도를 때리거든요. 그럼 다 이게 속삭임으로 다 되는 거라서 아, 너무 좋다. 라 더럽게도 안 나오네 판테온 정말. 이거는 9렙까지 말고 8레벨 쇼 보자. 아, 근데 뇸뇸이가 삼성이 나와버려갖고 야, 너무 세다. 근데 진짜 황금 티켓이 그냥 사기다 사기 이거는. 아, 야, 왜 황금 티켓이 생겨가지고 씨, 이 염병을 떠는 거냐? 테라 나이스. 뇸뇸이가 삼성이 나오든 말든 그냥 무조건 나오는구나. 야, 너무 안 나온. 고마워요. 딱 하나만 더 나올까 우리? 테라 2성. 오케이. 안 끌려요? <laughs> 딜이 없구나 저게. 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너무, 오, 이거 스택이 25stack 그냥 바로 쌓였는데? 따라라라. 그렇지. 판테온. 그렇지. 판테온 이거 올라가는 거 봐봐. 와, 공격력 400에 미쳤다니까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근데 얘를 내가 어떻게 이겨야 되냐 이거지. 어? 얘는 또 얘를 이겨. 뭐야? 어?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제 얘가 루난이 일단 필수고요. 루난 피바라기 필수고 거결도 필수인. 그러니까 이게 삼신기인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스킬 봐, 스킬 쓰면은 봐봐. 이렇게 되면서 요런 식으로 막 찬다 이거죠. 근데 뭐가 갑자기 이렇게 세진 것 같냐? 어? 뭐야? 에? <laughs> 아, 이 세라핀 해봐야겠다. 좋다 그냥. 그러니까 가운데에다 놓고서 이렇게 가져간다라? 거기다가 속삭임 이거 두 개 들어가고 일깨우는 자. 솔직히 이게 우승할 그건 아닌데 세라핀이 진짜 중요하겠다. 구원까지 넣어가지고. 아, 얘 속삭임 넣었구나. 가자. 그렇지. 바드궁 너무 잘 들어갔고요. 오, 나이스! 바드궁이 좀 잘 들어가면서 얘네들이 때려주는 게 포인트네. 야스오가 같이 해주면서. 죽어버렸. 안녕하세요! 판테온 내놔요. 판테온이 안 나오겠죠?
야스오 하나 더? 아, 방금 야스오 먹었으면 됐는데. 나 이거 못 이기겠다. 판테온이 하나도 안 나오네요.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냐? 야스오까지 나왔으니까 아마 거의 이긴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여기까지 들어가자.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면서 가면서 <laughs> 가면서. 그렇지, 나이스. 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말이 죽어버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속삭임 판테온을 해봤는데 이렇게 루난까지 들어가니까 너무나도 좋네요. 화이트 요구하세요, 따봉.
Baby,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